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세이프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과거 같은 테마의 다른 종목들이 급등했을 때 혼자 약간 꿈틀거리긴 했지만 조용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풀리려고 하나 봅니다. 정확히 어떤 게 근거로서 작용을 하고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선물 궁금하시죠? 바로바로 현금 500만원, 이 투자지원금을 여러분들께 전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500만원 드린다라고 하니까 마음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당신이 누군데 이렇게 큰 돈을 그냥 준다는 거야. 이거 혹시 뭐 사기 아니야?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의심이에요, 이건. 솔직히 저라도 그럴 겁니다. 요즘 어떤 세상인데요. 당연히 먼저 의심하고 따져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요. 지금 이 순간 수많은 분들이 이 투자지원금을 실제로 받아가고 계십니다. 에이 설마 하셨던 바로 그 지원금을 말이죠. 그래서 실제 송금 내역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깔끔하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단순히 돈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500만 원 지원금과 함께 제가 직접 철저하게 분석한 급등 유력한 밈코인 3종, 이거 확실하게 안내 드릴 겁니다. 최근 실제 결과만 놓고 보더라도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많으면 3만 프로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800% 정도의 수익 나오는 종목도 있었으며 650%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종목도 이런 식으로 발생을 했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추천드린 종목 딱 100만 원씩만 투자하셨다면 지금 여러분들 못해도 7천만 원 이상 찍혀 있었을 거다. 이렇게 딱 보시게 될 텐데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때 딱 한 달만, 아니 일주일만 먼저 알았더라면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분명 많을 겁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저랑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정말 간단하고 명쾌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첫 번째, 약속드린 투자지원금 500만 원 시원하게 받아가시고요. 둘째, 제가 엄선한 급등 코인 3개에 딱 100만 원씩만 넣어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남은 200만 원은 여러분들의 생활비로 쓰던 갖고 싶었던 걸 사시던 마음껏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을 거예요. 기회는 늘 소리 없이 찾아와서 정말 짧게 머물다가 갈 겁니다. 근데 그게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는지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죠? 여기로 고민하지 마시고 숫자 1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그렇게 해서 저랑 연락이 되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직접 추천 종목명부터 정확한 매수 타이밍, 목표 수익률, 그리고 가장 중요한 500만 원 투자지원금 받는 방법까지 빠짐없이 보기 쉽게 착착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 정말 놓치시면 후회하실 테니 정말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문자 주시고 함께 저와 이 어려운 시장 이겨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세이프가 그동안 약했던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 바이비트라고 전세계 top 5 안에 들어가는 이 가상화폐 거래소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14억 달러 정도 해킹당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원인을 분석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세이프가 문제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었었는데 세이프 이거 아니다, 우리 문제 아니다 막 적극적으로 해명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아무래도 우려가 완벽하게 해소가 되지 못했다 보니까 이 최근에 같은 테마가 올라갔을 때 세이프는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지금 어떻게 움직이려고 하고 있다? 그동안 외부 개발사의 기술 아웃소싱해왔던 거 완벽하게 없애버리고 직접 법인을 출범해서 개발까지 수직 계열화를 하겠다. 그럼 당연히 신뢰도는 높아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투자자들을 훨씬 많이 유인해 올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으로도 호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세이프의 사업이 뭐라고요? 암호화폐 지갑. 지갑은 지금 탈중앙화 거래소에 연결하면서 수수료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요거까지 꾸준하게 우상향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신뢰도를 얻은 걸 넘어서 실적까지 좋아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본격적인 펌핑이 나오게 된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지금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 전 세계 상황이 어떤지를 살펴보도록 하면 과거 바닥에서 높아진 상황에서 또 한 번 고점을 돌파하려는 시도들이 보여주고 있다. 좋다는 얘기는 힘은 엄청 몰렸는데 아직 폭발만 안 한 상황이네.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 내용 때문에 꾸준하게 이렇게 급등을 했었던 걸 생각을 한다면 최소 이걸로 하나 먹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위를 향해서 찔러가는 거, 이 정도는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최소 가격만 선정을 해도 1,100원은 거의 확실하다라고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랫동안 힘 모아서 한번 터뜨리는 건데 여기만 한번 찍고 끝날까요? 그럴 일이 없겠죠. 여러분들이 고래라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밀고 가려는 시도까지 보여지게 되겠죠. 그랬을 때 예시로 볼 수 있는 게 누구다?
똑같은 사업을 했던 월렛 커넥트와 시빅 이런 종목들. 근데 월렛 커넥트 관련 테마 때문에 한번 엄청나게 급등했었잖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의 특징들처럼 이 세이프 같은 경우에도 얘들 올라갔을 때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차례가 돌아왔으니 한 번은 제대로 방향을 잡아갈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부터 순환매를 그려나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돌파하는 순간에는 방금 봤던 것처럼 추세 꺾이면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들도 폭락을 했었잖아요. 그럼 우리는 꺾이기 전까지는 홀딩하고 꺾이면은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정리한다라는 마인드로 매도 마무리까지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만 하더라도 최소가 여기서 1,100원이라고 하면은 한 7에서 80%는 먹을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이상까지 그려볼 수 있다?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지금 같이 이렇게 공부를 했다면 조금이라도 좋은 성과를 내는데 이를 잘 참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 이렇게 열심히 설명드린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긍정적인 영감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또 하려고 했더니 쉽지 않다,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해는 하거든요. 그런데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 그건 더 아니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여기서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나 세이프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거 시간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 기회 놓치지 않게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도록 할 테니 이걸 통해 전략의 퀄리티 같이 한번 높여보시면 좋겠고요. 이걸 통해 결과물까지 잘 만들었는데 너무나 만족스럽다면 이건 순수하게 제가 잘 해드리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실적 보면서 다 맞춰서 안내 드릴 테니 이걸 통해서 너무 고맙다 라고까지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은 다른 그 무엇보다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여기라도 꾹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